꿀잠을 잘 수 있는 운동 세 가지를 준비했고요. 세 가지 운동 다 이 침대 안에서 작은 공간에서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운동은 hip up과 그리고 척추 기립근, 복근을 같이 잡을 수 있는 브릿지 동작을 준비를 했고요. hip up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운동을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밴드, 탄성 밴드 있으셔도 되고 없으셔도 되는데 저는 밴드를 가지고 조금 더 집중해서 운동을 해볼게요. 일단 두 다리를 모아주신 상태에서 밴드를 허벅지 위로, 무릎 위쪽으로 이렇게 한번 묶어줄 거예요. 팽팽하게 묶을수록 힙에 더 단단하게 힘이 들어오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약간 팽팽한 느낌이 들 정도로 묶어주시면 힙에 자극이 더 많이 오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두 다리는 골반 넓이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넓게 벌려주신 다음에 엉덩이와 뒤꿈치가 조금 가깝게 그대로 침대에 편안하게 누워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은 모아주시고 호흡을 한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골반을 천장 쪽으로 쭉 밀어 올려주시면서 동시에 양쪽 무릎과 허벅지 힘으로 밴드를 바깥쪽으로 열어줄 거예요. 이때 중둔근의 힘이 강하게 들어가면서 힙에 자극이 좀 느껴지실 거예요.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내려올 건데 이때 무릎 같이 또 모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둘, 열어주면서 hip up 그리고 중둔근의 힘, 햄스트링과 대둔근, 중둔근 그리고 척추 기립근, 복근까지 같이 힘이 들어오게 돼요. 다시 모아주면서 내려올게요. 한 번 더, 세 개, 후. 천천히 내려오시고, 자, 여기서 저는 마지막에 열 번째 정도까지 진행을 해주시고 마지막 세트에서 무릎만 움직여 주시면 중둔근만 사용이 되겠죠. 우리 옆골반을 조금 더 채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밴드를 열어주는 동작만으로도 힙에 강하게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만약 브릿지에서 이렇게 밴드를 열어주는 자세가 조금 힘드시다면 그냥 편안하게 누운 자세에서 밴드 열어주는 것만으로도 힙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래서 진행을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자세는 열 번 브릿지, 마지막에 무릎 열어주는 거 열 번 해주셔서 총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